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진흥원이 이천이십오 한식 컨퍼런스를 열고 한식의 세계화를 위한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올해 세 번째를 맞은 이번 컨퍼런스는 전통과 창의가 만나 한식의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로 개최됐는데요. 현장에선 김치 산업의 경쟁력 강화부터 전문적인 미식 교육의 중요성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의미 있는 제언이 이어졌습니다. 그 현장에 안혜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 성북구의 삼청각 일화당. 세계 미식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식을 주제로 한 네트워킹 오찬을 가졌습니다. 이곳에선 미쉐린 원스타 성시후 셰프의 백태콩 샐러드와 미쉐린 투스타 이준 셰프의 전복만두가 중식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참석자들은 정성스럽게 준비된 음식을 즐기며 우리 한식의 가치를 깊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올해 세 번째를 맞은 이천이십오 한식 콘퍼런스는 한식의 미래를 함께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진흥원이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세계적 셰프와 연구원, 미식 전문가 등 약 사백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가 한식의 철학, 창의성이 결합되어서 우리 미식의 미래를 설계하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첫 번째 발표에서 권우중 셰프는 김치, 장아찌, 장, 효소, 식초 등 채소 발효 산업이 직면한 현실과 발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김치에 대해서는 무분별한 저가 김치 확산보다는 제값을 받는 김치 문화를 정착시켜야 한다며 김치를 단순 반찬이 아닌 하나의 요리로 자리매김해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가장 큰 문제는 사실 김치가 제값을 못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속 가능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김치 산업 자체를 좀 더 프리미엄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김치 자체를 하나의 요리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김치류의 개발이 좀 더 필요하다고 보이고요.
이어진 대담에서는 한국 발효 문화의 핵심으로 다양성을 꼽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박채린 세계김치연구소 박사는 식품산업 발전을 위한 표준화도 중요하지만 전통 발효가 가진 고유의 다양성을 함께 지켜나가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업화나 대량화를 해야 될 부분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는 문화적인 영역, 이 부분을 바로 해야 될 분들이 바로 셰프나 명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양한 맛을 보존하고 활발하게 하기 위한 이 자율 경쟁 미생물 시스템을 보존하는 작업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세계적인 미식거장 페란 아드리아 셰프는 스페인의 마드리드 컬리너리 캠퍼스를 예시로 들며 한국에도 대학 수준의 전문 미식 교육기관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Si no tenéis universidades en Corea, no vais a llegar lejos. Por la educación, es decir, el futuro de un país que quiera ser importante a nivel gastronómico, sí, una buena cocina tradicional, una, una buena alta cocina, pero si no es potente en educación, está muerto.
이번 한식 컨퍼런스는 한식이 세계 미식의 중심으로 나아가기 위한 다양한 가능성을 함께 고민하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진짜 한국에 오고 싶어 하세요. 한국을 궁금해하고 이분들이 오셔가지고 생각보다 진짜 너무 많은 것들을 경험해 가시고 하니까 앞으로 이제 이분들이 경험한 한식이 각자의 나라나 각자의 레스토랑에서 어떻게 좀 스며들지 지켜보는 게 되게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엔비에스 안혜림입니다.